내려가면서 부피가 작아져. 온도가 증가하면 그 분자들이 좀 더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거리가 멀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부피가 커져. 반대로 온도가 내려가면 부피가 작아져. 보통의 물질들은. 그러나 물의 경우에는 4도씨를 중심으로, 물의 경우에는 4도씨를 중심으로 4도씨보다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커져. 4도씨보다 온도가 낮아지면 또 부피가 커져. 부피. 4도씨보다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커져. 점점. 4도씨보다 온도가 낮아져도 부피가 커져. 다시 말하면 4도씨에서 부피가 제일 작다는 얘기지. 4도씨에서 부피가 제일 작아. 그럼 이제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초딩 때 배웠던 거. 질량은 그대로 유지되는데 그러면 4도씨에서 부피가 제일 작다. 그럼 밀도는 제일 크다 이 말이지. 그래서 4도씨에서의 물의 밀도가 1g per 밀리리터 또는 cc, 그죠? 또는 세제곱센티미터 다 같은 부피예요. 물의 밀도. 그러니까 부피가 증가함에 따라서 다시 부피가 증가하게 되면 분모가 커지니까 밀도가 작아지지. 물이 얼면 부피가 커져. 그럼 물이 얼면 부피가 왜 커지냐? 다른 물질들은 온도가 낮아지면 부피가 작아진다라고 했는데 물은 왜 부피가 커지냐 이 말이야. 다시 여기에 이유가 있죠. 지금 이 경우에는 물 분자 하나 주변에 최대 4개의 물 분자가 다 와 있는데 여기 물 분자 혼자 놀고 있는 녀석이 있어. 혼자 놀고 있는 녀석들이 있어. 그 녀석들이 공유결합에 참여하죠. 자, 그런데 이 수소결합의 거리 각도는 정해져 있어. 각도는 180도고 거리도 정해져 있어. 각도가 180도가 아니면 거리가 가까워도 수소결합이 안 일어나. 봐봐. 여기 지금 물 분자에 수소가 있어. 그럼 내가 산소야. 물이고, 이 수소고. 그런데 그럼 저쪽에 있는 그 산소랑 108, 이게 수소니까. 그럼 180도가 돼야 결합을 할 수 있다 그랬지. 그런데 180도가 아니야. 180도가 아니야. 180도가 아니야. 그러면 가까워도 결합을 못해. 이해돼? 180도가 된단 말이야. 그럼 180도가 되면서 거리가 어떻게 되겠어? 수소결합을 하니까 멀어지지. 너무 가까워도 180도가 아니면 결합을 못해. 그런데 180도를 이루면서 거리가 멀어져서, 물론 그 거리는 정해져. 너무 멀어도 안 되지만, 그러니까 너무 가깝더라도, 너무 가까워도 그 각도가 180도가 아니면 결합을 못해. 그러면 거리가 약간 멀어지면서 180도를 이루고 결합을 해. 이해돼? 이거 거리가 멀어진다는 거야. 거리가 멀어지니까 부피가 어떻게 돼? 커져. 그럼 부피가 커지니까 밀도는 작아지죠. 분모가 커지니까 밀도가 작아져.
그럼 물이 얼면서 얼음이 되면서 물 위에 뜨죠. 이게 매우 중요한 거야. 그래서 물이 얼 때 표면부터 어는 것이지 바닥부터 어는 게 아니죠. 만약에 바닥부터 얼면 어떻게 되겠어, 겨울에. 그 차가운 공기에 차가운 열을 자꾸 자꾸 빼앗기면서 착착착 다 얼어버리겠지. 그럼 호수나 강에 물고기가 살 수가 없어. 위에서부터 얼니까 위에서 물이 얼면서 뜬단 말이야. 왜? 밀도가 작아지니까. 왜? 부피가 커져서. 그래서 위에서부터 얼어서 어느 정도 두꺼워지지만 그 얼음이 그 차가운 공기를 차단시켜주니까 밑에 물고기들이 살 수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표면 장력의 뜻 원리는 좀 이따 얘기하고, 소금쟁이가 이렇게 물 위를 걸어 다닐 수 있는 것은 표면 장력 때문인데, 그럼 그 물의 표면 장력이 꽤 크다. 그럼 왜 크냐? 역시 수소결합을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표면 장력의 원리. 우선 표면 장력이